한국 경기북부 지역의 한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끔찍한 학교폭력 사건에서 자신의 전 남자친구와 연락을 한다는 이유로 불러내 감금하고 갖은 폭행과 성착취물 제작을 한 10대들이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해당 지하주차장은 경기북부 지역의 한 상가 건물 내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지상에서 4층 아래에 위치한 이 지하주차장은 매캐한 냄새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거미줄과 각종 쓰레기가 흩어져 있어 음산한 분위기가 풍겼습니다. 주차장 구석에는 여러 명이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각기 다른 종류의 담배꽁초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3평 남짓한 출입문이 달린 창고 형태의 공간이 있었는데 먼지가 쌓인 의자와 벽에는 알 수 없는 이의 이름과 비속어가 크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주차된 차량들은 소수에 불과하였고 CCTV 카메라도 사각지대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곳 주차장은 10대 A양이 또래 친구들에게 학교 폭력을 당한 장소였습니다. 2022년 9월 B양은 전 남자친구와 A양이 SNS를 통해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에 분노한 B양은 A양을 불러내기 시작했습니다. B양은 3명의 일행과 함께 A양을 상가 건물 지하주차장으로 끌고 갔으며 거기서 잔인한 폭행과 성착취 행위를 가하였습니다. B양과 일행들은 담뱃불로 A양의 신체를 화상을 입히고 얼굴 등을 심하게 폭행한 후 A양의 현금을 빼앗았으며 A양의 휴대폰을 이용하여 돈을 이체시켰습니다. 또한 A양을 강제로 옷을 벗기고 특정 신체 부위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촬영하여 성착취물을 만들었습니다. 이 끔찍한 일은 새벽까지 계속되었습니다. B양과 일행들은 특수감금치상, 특수강도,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강제추행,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카메라 이용 촬영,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성착취물 제작 및 배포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 결과 특수감금치상 등의 혐의로 기소된 B양과 다른 2명의 가해자는 각각 5년과 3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으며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령받았습니다. C양에 대해서는 범죄 가담 정도가 적었기 때문에 특수감금 혐의로 소년법에 따라 처리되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피해자에게 행한 폭행의 정도가 매우 중하고 범행의 내용이 잔인해 그 죄질이 매우 나쁘다고 밝혔으며 피해자가 이 사건 범행으로 극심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과 성적 수치심을 느꼈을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학교폭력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슈화된 것은 2011년 대구 중학생이 학생들의 집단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결국 자살을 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2011년 대구에서 발생한 중학생 권모군의 비극적인 선택은 많은 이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동급생들의 물고문과 구타로 고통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청소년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학교폭력 대책은 강화되었지만 최근의 연쇄적인 학교폭력 폭로는 그간의 제도가 피해자 회복과 치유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건 당시 권모군의 어머니인 임지영 씨는 지금 말고 10년 후, 20년 후에도 계속 관심을 갖고 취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말은 그녀의 아들과 모든 학교폭력 피해자들을 기억하며 끊임없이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임지영 씨는 아들의 사건 이후 아픔을 겪고 있으며 이를 꿈속에서도 경험합니다. 아들의 유서와 함께 아들의 기억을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학교폭력에 대한 더 많은 인식과 예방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고 피해자의 회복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든 이들이 학교폭력 예방에 노력해야 하며 가해자들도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피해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국의 학교폭력 문제, 피해자의 이야기. 김수연, 가명, 24세, 씨는 학교폭력의 피해자입니다. 그는 초등학교 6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학교 동급생들로부터 지속적인 폭행을 당했습니다. 김 씨는 강제로 질질 끌려다니거나 배를 발로 차였던 기억이 있으며 잠시 자리를 비우면 책상과 의자가 없어지는 등 악몽 같은 날들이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김 씨가 학교의 폭력 사실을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신체 폭력과 성희롱 등의 괴롭힘이 계속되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김 씨의 시간은 멈춰 있었습니다. 그는 서울 서초구 푸른나무재단 사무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등교를 못하는 날이 늘어나 자퇴를 고민해야 했고 여러 번의 자살 시도와 자해로 제 상황을 표출하기도 했다며 성인이 되어 학교를 벗어났음에도 저는 여전히 과거에 살고 있었다. 왜 아직도 고통받고 힘들어하는가 되뇌고 자책했다고 토로했습니다. 한편 비영리공익법인 푸른나무재단은 지난해 12월 19일부터 올해 2월 29일까지 전국 17개 시도의 초중 고등학교 학생 7,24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학폭 피해를 겪은 학생 중 자살 또는 자해를 생각한 적이 있는 학생의 비율이 작년 27%에서 올해 39%로 상승했습니다. 또한 학폭 피해를 받은 학생 중 10명 중 8명, 77, 9%, 이 학교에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한 번이라도 했습니다. 푸른나무재단이 운영하는 주간보호형 피해 학생 전담지원기관 뒤드위센터의 이용 현황은 2020년에 비해 2022년에 2배 이상 늘어난 1,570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학생 중 학폭 피해 경험이 있는 학생의 비율은 6, 8%이었고 가해자 경험이 있는 학생은 2, 4%였습니다.
목격 경험이 있는 학생은 11, 9%로 나타났습니다. 학폭 피해 경험은 초등학교 7, 7%, 중학교 6, 4%, 고등학교 4, 9%에서 나타났으며, 가해 경험은 초등학교 3, 2%, 중학교 2, 0%, 고등학교 1, 1%에서 발생했습니다. 목격 경험은 초등학교 12, 5%, 중학교 11, 5%, 고등학교 11, 0%에서 보고되었습니다. 학폭 피해를 경험한 학생 중 극복하지 못한 학생은 35, 4%로 나타났으며, 극복을 위해 가해 학생의 사과와 반성 및 부모와 교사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또한 학폭의 양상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으며, 피해 학생 한 명당 경험한 폭력의 유형수는 2018년에 1, 8개에서 2022년에 3, 8개로 상승하였습니다. 이러한 폭력의 종류에는 협박, 위협, 강요, 강제, 성폭력, 성추행 등이 포함되며 피해 학생들의 98%가 사이버 폭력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푸른나무재단 상담본부장 최선희는 사이버 폭력은 가해자를 찾기 어렵고 피해자의 고통을 더 악화시키는 문제라며 선제적이고 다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일정 규모 이상의 국내 플랫폼은 유해 콘텐츠의 신고 절차와 의무조치 기준을 의무화하는 제도를 도입해 기업이 자발적으로 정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푸른나무재단 이사장 박길성은 학교가 학폭 문제의 해결 핵심이라고 강조하며 이미 늦은 상황에서 더 늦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면서 학폭 문제는 해결을 미루고 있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